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발견입니다. 총 대신 책을 들고 전쟁터에서 미소를 주고받던 군인과 아이. 그 사진은 왜 터키의 우표에 실렸을까요? 그 아이는 어떻게 전 세계인의 기억에 남게 되었을까? 지금부터 한 장의 사진이 만든 기적 같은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민자입니다. 혹시 외국 우표에 등장한 최초의 한국인이 누구인지 아시나요? 바로 저예요. 하지만 그 우표 뒤에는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할 놀라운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1951년 겨우 9살이었던 제가 어떻게 터키 우표의 주인공이 되었는지, 그리고 60여 년 만에 기적 같은 재회를 하게 되었는지 들려드릴게요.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들이 연이어 일어난 제 인생의 가장 소중한 기억입니다. 때는 1951년 1월이었어요. 저는 겨우 9살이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고 전쟁의 포화 소리가 서울 하늘을 뒤덮고 있었어요. 일사후퇴라는 말을 어른들이 자주 하셨는데 어린 제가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부모님의 얼굴이 심각하고 집 안 분위기가 무겁다는 것만은 알 수 있었어요. 어느 날 새벽, 아버지께서 급하게 저를 깨우셨습니다. 민자야, 빨리 일어나거라. 우리 지금 떠나야 한다. 어머니는 이미 간단한 짐을 꾸리고 계셨어요. 제 작은 배낭에는 따뜻한 옷 몇 벌과 어머니가 직접 만들어주신 누빈 코트, 그리고 제가 아끼던 작은 인형이 들어있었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하고 물었지만 부모님은 그저 안전한 곳으로 간다고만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몰랐어요. 그것이 부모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아침이 될 줄은 말이에요. 피난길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아이들을 업고 어떤 분들은 소달구지에 살림을 실어 나르며 남쪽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의 얼굴에는 불안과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아버지는 제 손을 꼭 잡고 계셨고 어머니는 제 어깨에 손을 올리고 계셨어요. 길은 험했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자주 멈춰 서야 했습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와 어른들의 한숨소리가 뒤섞여 들렸어요. 저도 점점 지쳐갔지만 부모님이 계시니까 무섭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안양 근처에서 갑자기 큰 혼란이 일어났어요. 비행기 소리가 들렸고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제 손을 잡고 계시던 아버지의 손이 놓쳤어요. 아버지, 어머니 하고 불러봤지만 사람들의 소리에 묻혀 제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사람들 사이에서 부모님을 찾으려고 이리저리 헤맸어요. 하지만 모든 어른들이 비슷해 보였고 어디서 찾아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해가 저물어 가는데도 부모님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혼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날 밤 다른 피난민들을 따라 빈집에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춥고 무섭고 배고팠지만 혹시 부모님이 찾으러 오실까봐 계속 문 쪽을 바라보며 잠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해가 중천에 뜬 뒤에야 깼는데 피난민들은 모두 떠나고 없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제 배낭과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코트, 그리고 신발까지 모두 사라져 있다는 것이었어요. 맨발로 집을 나선 저는 다시 사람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미 대부분의 피난민들은 더 남쪽으로 떠난 뒤였어요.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배는 고파서 힘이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저녁이 되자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정말 더 이상 한 발짝도 걸을 수 없었어요. 맨발로 하루 종일 걸어서 발은 상처투성이었고 아무것도 먹지 못해 온몸에 힘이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눈이 내리기 시작했는데 맨몸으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추위였어요. 결국 저는 길가 눈 위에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의식이 흐릿해지면서 이제 정말 끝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모님 얼굴이 떠오르면서 눈물이 났지만 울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렇게 눈을 감으려는 순간이었어요. 갑자기 자동차 엔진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너무 지쳐서 고개를 들 수도 없었어요. 그때 누군가가 제 곁에 무릎을 꿇고 앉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따뜻한 손이 제 이마에 닿았고 낮은 목소리로 뭔가를 말하고 있었어요. 눈을 간신히 떠보니 파란 눈을 한 외국인 군인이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얼굴에는 깊은 걱정이 어려 있었어요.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그분이 바로 슐리만 대위셨습니다. 터키군 부대가 철수하던 중이었는데 우연히 저를 발견하신 거였어요. 슐리만 대위는 제가 아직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시고는 급하게 군용 담요를 가져와 저를 감싸주셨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저를 안아 올려 차에 태우셨어요. 차 안은 따뜻했고 다른 터키 군인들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부대로 가는 동안 저는 계속 의식을 잃었다 깼다 했어요. 깰 때마다 슐리만 대위가 제 손을 잡고 계시면서 터키어로 뭔가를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무슨 말인지는 몰랐지만 그 목소리가 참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터키군 부대에 도착해서야 저는 완전히 정신을 차렸습니다. 군의관이 저를 진찰해 주시고 따뜻한 죽을 먹여주셨어요. 얼마나 오랜만에 먹는 따뜻한 음식인지 몰라요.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그때부터 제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터키 군인들은 저를 정말 친딸처럼 보살펴 주셨습니다. 슐리만 대위는 특히 저를 극진하게 돌봐주셨는데 군용 담요로 따뜻한 옷을 만들어 입혀주시고 신발도 특별히 제작해서 신겨주셨어요. 저는 부대의 마스코트가 되었습니다. 터키 군인들은 모두 저를 귀여워해 주셨고 틈틈이 터키어도 가르쳐 주셨어요. 처음에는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 없었는데 아이들은 언어를 빨리 배우나 봅니다. 몇 주 지나지 않아서 간단한 터키어로 대화할 수 있게 되었어요. 무엇보다 슐리만 대위와의 관계가 특별했습니다. 저는 그분을 파파라고 불렀고 슐리만 대위도 저를 친딸처럼 사랑해 주셨어요. 매일 저녁 그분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가장 행복했습니다. 터키어도 가르쳐 주시고 가끔은 고향 이야기도 들려주셨거든요. 군인들도 저에게 정말 친절하셨어요. 제가 터키어를 배우자 간단한 통역도 시켜주셨고 부대 일도 조금씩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이곳이 제 진짜 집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터키군 부대에서의 생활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매일이 새로웠고 군인들의 따뜻한 보살핌 덕분에 전쟁의 공포도 많이 잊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터키어를 빠르게 익히자 군인들은 더욱 신기해하시며 저를 아껴주셨어요. 아침마다 슐리만 대위와 함께 부대를 돌아다니는 것이 일과였습니다. 저는 그분의 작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어요. 다른 군인들과 대화할 때 간단한 통역도 해드렸는데 처음에는 어설펐지만 점점 나아졌습니다. 군인들이 제 번역을 듣고 웃으실 때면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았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터키 군인들이 저를 위해 특별한 신발을 만들어주신 일이에요. 제 발 크기에 맞춰서 가죽으로 정성스럽게 제작해주셨는데 그 신발을 신었을 때의 기쁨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맨발로 눈길을 걸었던 그날을 생각하면 정말 감격스러웠어요. 부대에서는 매일 저녁 6시쯤 되면 모든 군인들이 모여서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저도 그 자리에 함께 했는데 터키 음식의 맛은 정말 독특했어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먹다 보니 맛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함께 식사하며 나누는 대화가 즐거웠어요. 슐리만 대위는 저에게 터키의 문화와 전통에 대해서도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터키의 아름다운 풍경 이야기, 그분의 고향 이야기, 가족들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터키라는 나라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분이 보여주신 가족 사진 속의 사람들도 모두 따뜻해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부대의 일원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군인들과 인사를 나누고 간단한 부대 업무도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지만 군인들의 옷을 정리해드리거나 식사 준비를 도와드리는 작은 일들이었어요. 어느 날 사진을 찍는 일이 있었습니다. 부대에서 기념사진을 찍는다고 하시면서 저도 함께 찍자고 하셨어요. 슐리만 대위 옆에 서서 찍은 그 사진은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그 사진이 나중에 우표가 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려질 줄은 말이에요. 하지만 행복한 시간도 영원할 수는 없었습니다. 가끔 슐리만 대위의 표정이 무거워지는 날들이 있었어요. 다른 군인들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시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중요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슐리만 대위가 저를 불러 무릎에 앉히시고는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터키어와 간단한 한국어를 섞어가며 설명해 주셨는데 부대가 곧 터키로 돌아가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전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가고 있고 터키군도 철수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그 순간 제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막 안정을 찾고 새로운 가족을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또다시 이별을 해야 한다니요. 슐리만 대위의 눈에도 눈물이 고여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분도 저와 헤어지는 것이 마음 아프셨을 거예요. 터키군이 철수한다는 소식을 들은 후 며칠간은 정말 마음이 복잡했어요. 슐리만 대위와 다른 군인들도 평소보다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철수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슐리만 대위가 저를 부르시더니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터키어와 손짓, 발짓을 섞어가며 설명해 주시는데 저를 터키로 데려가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터키에 가서 함께 살자는 거였어요. 처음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슐리만 대위와 함께 터키에 가서 살 수 있다니 꿈만 같은 이야기였어요. 그분의 가족들도 만날 수 있고 터키라는 새로운 나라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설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어요. 슐리만 대위는 여러 방면으로 노력해 주셨지만 당시 상황에서는 한국 아이를 터키로 데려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복잡한 절차와 허가가 필요했고 시간도 부족했어요. 그러던 중에 기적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에서 저를 찾고 있다는 연락이 온 거예요. 부모님이 저를 찾기 위해 여러 곳에 수소문을 하시고 적십자사를 통해서도 찾고 계셨다고 했습니다. 8개월 동안 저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아주신 거였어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제 마음은 정말 복잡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부모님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기쁨이 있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슐리만 대위와 헤어져야 한다는 슬픔이 있었어요. 두 가지 감정이 동시에 밀려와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슐리만 대위는 그 소식을 들으시고는 저보다 더 기뻐해 주셨어요. 눈물을 글썽이시면서 제 어깨를 토닥여 주시며 가족을 만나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의 따뜻한 마음씨에 저도 울음이 터져나왔어요. 드디어 가족과 만나는 날이 정해졌습니다. 슐리만 대위의 부대가 터키로 떠나기 바로 며칠 전이었어요. 그날 아침, 슐리만 대위는 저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터키에서 가져온 작은 목걸이였는데 터키의 전통 문양이 새겨져 있었어요. 이것을 보면 파파를 기억해달라고 하시면서 목걸이를 걸어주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제가 가지고 있던 작은 한국 전통 매듭을 선물로 드렸어요. 서로 기념품을 주고받으며 이별을 준비했습니다. 마침내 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날이 왔어요. 차에서 내리자마자 멀리서 뛰어오시는 어머니와 아버지를 보았습니다. 8개월 만에 보는 부모님의 얼굴이었어요. 어머니는 저를 꼭 안아주시면서 민자야, 우리 민자야 하고 우시고 아버지도 눈물을 글썽이고 계셨습니다. 그 순간 슐리만 대위가 저희 가족에게 다가오셨어요. 부모님께 정중하게 인사를 드리시고 간단한 영어로 저를 어떻게 돌봤는지 설명해 드리셨습니다. 부모님도 깊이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드리셨어요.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서로의 마음은 충분히 전해졌습니다. 가족과의 재회는 정말 꿈만 같았어요. 8개월 동안 죽었다고 생각하셨던 딸을 다시 만나게 된 부모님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안고 한참 동안 우시고 아버지도 계속해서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하지만 정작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물론 부모님을 다시 만나게 되어 기뻤지만 슐리만 대위와 터키 군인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아팠어요. 지난 8개월 동안 그분들이 제게는 새로운 가족이었거든요. 슐리만 대위는 저와 부모님이 대화할 시간을 주시려고 조용히 물러나 계셨어요. 부모님은 제가 어떻게 지냈는지, 아프지는 않았는지 계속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터키 군인들이 얼마나 잘해주었는지, 특히 슐리만 대위가 어떻게 저를 친딸처럼 돌봐주셨는지 열심히 설명해드렸어요. 부모님의 표정에서 안도감과 감사함을 동시에 읽을 수 있었습니다. 딸을 잃고 얼마나 걱정하셨을지, 그리고 그 딸이 이렇게 건강하게 돌아온 것에 대해 얼마나 고마워하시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이제 정말 작별 인사를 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슐리만 대위가 다시 다가오셔서 저를 마지막으로 꼭 안아주셨어요. 건강하게 자라거라라고 터키어로 말씀하시면서 제 볼에 뽀뽀를 해주셨습니다. 저도 파파, 고마워요. 사랑해요 라고 터키어로 말씀드렸어요. 다른 터키 군인들도 하나씩 와서 저에게 작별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어떤 분은 작은 선물을 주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터키어로 축복의 말씀을 해주시기도 했어요. 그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정말 고마웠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슐리만 대위는 저를 걱정해 주셨어요. 부모님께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하는지 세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비록 언어는 달랐지만 부모님도 그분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고 계셨어요. 드디어 차에 올라탈 시간이었습니다. 뒤돌아보니 슐리만 대위와 터키 군인들이 모두 손을 흔들어주고 계셨어요. 저도 차창 밖으로 손을 내밀어 열심히 손을 흔들었습니다. 차가 멀어져 갈수록 그분들의 모습이 작아져 갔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부모님은 제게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저를 찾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곳을 다니셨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셨는지 들으면서 죄송하고 고마운 마음이 들었어요. 집에 도착해서 제 방을 보니 모든 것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매일 청소를 해주셔서 먼지 하나 없이 깨끗했어요. 제 인형도 책들도 모두 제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뭔가 낯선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 지난 8개월을 생각해봤습니다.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죽을 뻔한 위기에서 구해주신 슐리만 대위, 저를 친딸처럼 사랑해주신 터키 군인들, 그리고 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찾아주신 부모님, 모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다시 일상생활을 시작했어요. 수송초등학교에 다시 다니게 되었는데 친구들과 선생님들은 제가 살아서 돌아온 것을 정말 신기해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쟁 중에 실종되어 돌아오지 못했는데 저는 운이 좋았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항상 슐리만 대위와 터키 군인들을 생각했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이면 특히 그분들이 그리웠어요. 터키에서는 잘 지내고 계실까, 고향에 무사히 도착하셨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가끔 터키어로 혼자 중얼거리기도 했어요. 시간이 흘러 저는 창덕여고를 거쳐 고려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어요. 부모님은 제가 무사히 자라는 모습을 보시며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늘 마음 한편에 터키에 대한 그리움을 품고 있었어요. 대학생이 되던 1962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서울 광화문 우체국에서 516혁명 제1주년 기념 국제우표 전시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평소 우표에 관심이 많았던 저는 전시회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전시회장에 도착해서 여러 나라의 우표들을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한 우표 앞에서 발걸음이 멈춰졌어요. 터키에서 발행한 우표였는데 그 안에 제가 아는 얼굴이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제 얼굴이었어요. 우표에는 터키군과 함께 있는 한국 소녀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바로 제가 터키 부대에 있을 때 찍었던 그 사진이었어요. 슐리만 대위 옆에 서서 웃고 있는 어린 제 모습을 보니 그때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한참 동안 그 우표를 바라봤어요. 터키에서 제 사진을 우표로 만들어 발행했다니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일이지만 저는 외국 우표에 등장한 최초의 한국인이 된 거였어요. 그 자리에서 여러 우표 수집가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분들도 이 우표에 대해 궁금해하시면서 이 소녀가 누구인지 찾고 있다고 하셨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제가 그 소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표 수집가들은 정말 놀라워하셨어요. 그 중에서도 여해룡이라는 분이 특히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그분은 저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하시면서 이런 감동적인 사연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 후로도 오랫동안 슐리만 대위와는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터키가 어디에 있는지도 정확히 몰랐고 그분의 연락처를 알 방법도 없었어요. 간혹 터키 관련 뉴스를 보면 혹시 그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했지만 그럴 리는 없었죠. 세월이 흘러 저는 결혼도 하고 아이들도 낳았습니다. 평범한 주부로 살아가면서도 항상 슐리만 대위에 대한 그리움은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어요. 아이들에게도 가끔 터키 아저씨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해룡 씨가 신문에 저에 대한 기사를 써주셨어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라는 제목으로 제 이야기를 소개해 주셨고 저서에도 그 내용을 실으셨다고 했습니다. 혹시 이 글을 통해 슐리만 대위와 연락이 닿을 수 있을까 하는 희망을 품었어요. 써주신 기사가 나간 후 저는 조용히 기다렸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이었지만 정말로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슐리만 대위에 대한 그리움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거든요. 몇 년이 지난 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KBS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제 이야기를 알게 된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싶다고 하시면서 터키에서 슐리만 대위를 찾아보자고 제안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수십 년이 지난 지금 과연 그분을 찾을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KBS 제작진은 정말 열심히 도와주셨습니다. 터키 정부와 한국 정부의 도움도 받을 수 있었어요. 마침 그때 저는 터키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터키 여행이었는데 이런 기회가 생기다니 정말 운명 같았어요. KBS 제작진과 함께 터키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터키에 도착해서 여러 방면으로 수소문을 했어요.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터키 군인들의 명단을 찾아보고 슐리만이라는 이름으로 등록된 사람들을 하나씩 확인해 나갔습니다. 쉽지 않은 작업이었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드디어 실마리를 찾았습니다. 슐리만 대위의 본명은 풀라트 슐리만이었고 한국전쟁 참전 기록이 남아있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분은 1987년에 이미 세상을 떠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정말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찾고 싶었는데 영영 만날 수 없게 된 거였죠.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포기하지 않고 그분의 가족들을 찾아보자고 격려해 주셨어요. 며칠 더 수소문을 한 결과 정말 기적같이 슐리만 대위의 가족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의 부인과 자녀들, 그리고 당시 같은 중대에서 근무했던 동료 군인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만남의 날이 왔습니다. 쉽지 않은 마음으로 그분들을 만나러 갔는데 문이 열리자마자 할머니 한 분이 저를 보시더니 눈물을 흘리시면서 달려오셨어요. 바로 슐리만 대위의 부인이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꼭 안아주시면서 터키어로 뭔가를 계속 말씀하셨어요. 통역을 통해 들어보니 당신이 바로 그 한국 소녀구나. 남편이 그렇게 그리워했던 딸이구나 라고 하시는 거였어요. 슐리만 대위는 터키로 돌아가신 후에도 저를 계속 그리워하셨다고 했습니다. 가족들에게 한국에서 만난 작은 딸 이야기를 자주 해주셨고 제가 잘 자라고 있을지 늘 걱정하셨다고 해요. 그분의 자녀들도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아버지에게서 들었던 한국 소녀 이야기의 주인공을 직접 만나게 되어 감격스러워하셨어요. 우리는 언어는 달랐지만 마음은 충분히 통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그분들이 당시 사진들을 고스란히 보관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우표에 실린 원본 사진은 물론이고 제가 터키군이 만들어준 신발을 신어보는 장면, 군인들에게 터키어를 배우는 모습 등이 담긴 귀중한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슐리만 대위의 가족들과 보낸 시간은 정말 소중했습니다. 그분들은 저에게 당시의 사진들을 하나씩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셨어요. 각각의 사진마다 슐리만 대위가 들려주셨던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제가 터키군이 만들어준 신발을 신고 있는 사진을 보니 그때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어요. 그 신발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처음 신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말이에요. 슐리만 대위의 부인은 남편이 그 신발을 만들어줄 때 얼마나 정성스럽게 했는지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당시 같은 중대에서 근무했던 소대장도 만날 수 있었어요. 그분은 이미 할아버지가 되어 계셨지만 저를 보자마자 알아보시더라고요. 아, 그때 그 작은 한국 소녀 하시면서 반가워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슐리만 대위가 저를 얼마나 아꼈는지, 다른 군인들도 모두 저를 친딸처럼 사랑했는지 자세히 이야기해 주셨어요. 터키로 돌아간 후에도 슐리만 대위는 저 이야기를 자주 하셨고, 한국이 잘 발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제가 잘 살고 있을 거라며 기뻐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슐리만 대위의 자녀들은 저를 진짜 가족처럼 맞아주셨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그리워하셨던 한국의 딸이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서 찾아와 주어서 정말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분들을 보니 슐리만 대위의 모습이 겹쳐 보였어요. 며칠간 그분들과 함께 보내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슐리만 대위의 생전 모습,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한국에서의 경험이 그분 인생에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알 수 있었어요. 터키를 떠나기 전날 슐리만 대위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분의 가족들과 함께 묘소에서 조용히 인사를 드렸어요. 파파, 저 민자예요. 이렇게 늦게 찾아와서 죄송해요. 그동안 건강하게 잘 살았어요. 정말 고마웠습니다. 라고 마음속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 순간 정말 많은 감정이 밀려왔어요. 슬픔, 그리움, 감사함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슐리만 대위의 부인도 제 손을 잡고 함께 우시더라고요. 한국으로 돌아와서 이 모든 과정을 되돌아보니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의 연속이었어요. 죽을 뻔한 위기에서 슐리만 대위가 저를 구해주신 일, 8개월 동안 친딸처럼 보살펴 주신 일, 부모님을 다시 만나게 해주신 일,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나서 우표를 통해 다시 인연이 이어진 일까지 말이에요. 특히 제가 외국 우표에 등장한 최초의 한국인이 되었다는 것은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이었어요. 그 작은 우표 한 장이 저와 슐리만 대위 가족들을 다시 연결해준 거잖아요. 우표가 정말 작은 역사책이고 이야기의 보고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전쟁이라는 비극 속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인간애를 경험할 수 있었고, 국경을 넘나드는 진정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쉴리만 대위와 터키 군인들이 보여주신 따뜻함은 제 인생의 가장 큰 보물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많은 분들이 인간의 선함과 사랑의 힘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작은 친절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도 받고 있습니다.